나 이름 좀 특이해. 이름이 왜?
이름이 왜?
이름이 왜? 너는?
나도 이름이 좀 특이한데 이름이 없어.
없어?
어.
이름이 없어요?
그래, 없어.
오, 특이한데?
어. 오, 빠.
에이,
빠빠빠빠빠빠빠.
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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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시끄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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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
나만 때려.
야, 니들 둘 중에 한 명이 김 회장네 그 금고를 털었어. 오늘 비협조적으로 나오면 진짜 반 죽인다, 알았어? 어? 먼저 너부터. 이름.
왜?
이름.
왜?
취조를 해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
왜?
너 말귀를 못 알아먹냐?
알아듣지?
그럼 이름을 말해.
왜?
아니, 조서를 써야 되니까 이름을 말하라고.
왜?
왜 말을 안 해?
말했잖아!
뭐라고 말했는데?
왜?
너 좀 이따 해. 아? 너부터 하자. 이름.
없어.
이름.
없어.
너 이름이 없어?
그래.
진짜 없어?
그래, 없어.
이름이 없냐고!
이름 있다고!
그럼 빨리 이름을 말해.
없어.